뇌졸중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텐데 대표적인 원인은 난 이거 같다. 우리 이영선 선생님은 뭘로 꼽으십니까?
저는 단연코 고혈압, 고혈압, 고혈압.
네. 고혈압.
네. 사실 고혈압 자체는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혈압약 드시면서 술도 드시고, 네, 담배도 피시고 막 사시거든요.
네.
근데
아니, 술 담배 하면 막 사는 거야.
고혈압이요. 제가 지금 반쯤 막 살고 있어요, 지금.
아, 고혈압 있으세요?
고혈압약 왜 먹는데 술을 먹으니까 그냥 뭐 거의
술 좋아하시거든요.
막 사시는.
네.
뭐 준규야 어떡하니 우리?
예, 형님 우리 이제 술 그만 먹읍시다.
그래.
아유,
<laughs>
네, 고혈압은요 정말 100번 질문해도 저는 항상 똑같은 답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위험한,
네. 아.
약을 먹어도요.
예, 심장병과 뇌졸중의 가장 위험한 위험군입니다.
아하.
실제로요, 고혈압이 얼마나 많으면요, 이 30세 이상 고혈압 환자를 조사해 보니까 전체 우리나라 인구의 1180만 명.
와.
그러면요, 거의 3, 4명당 1명꼴은 고혈압이 있는 거예요.
4분의 1. 그러네.
지금 여기 모이신 분이 글쎄요, 한 50명 될까요? 이 중에서 15분 정도는 고혈압이 있다는 거거든요.
잠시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청객 여러분 좀 솔직하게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한 20분 계시죠? 예.
높이 드세요. 높이 드세요.
두 분이나 계셨어요?
자, 지금 대충 제가 보니까요, 15분인가요?
저 외국분도 계시네.
그죠?
네.
근데 두 분이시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본인이 본인 혈압을 고혈압이라고 모르는 게 많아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
오늘 그 얘기를 제가 해드리려고, 예, 준비해 왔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모르고 있다가 가서 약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아.
혈압은 자신 있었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뇌졸중을 막으려면 또 혈압을 또 자주 체크해야 된다는 게 또 여기서는 포인트겠네요.
네. 네. 자, 혈압을 다 재보셨기 때문에 본인들이 고혈압 아니라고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래서 손 안 대신 거죠?
네.
잘못 알고 계세요.
어허.
혈압도 잘 재셔야 돼요.
잘.
그래서 아닙니다.
뭐 기계 다 잘 재는데.
제가 준비한 오늘 잘 재는 방법은 바로 혈압을 거꾸로, 거꾸로 재라입니다.
이렇게 물구나무 서서 막 재나요?
거꾸로? 물.
아니, 이렇게 너무 아니,
매달아 놓고. 이렇게 하라는 거 거꾸로 하라는 얘기죠. 이제 팔을 거꾸로.
거꾸로.
선생님 답을 주세요.
물구나무를 못 쓰는 게 사람아.
답을 주셔서 불구나.
거꾸로 혈압을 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답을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네.
혈압을 재는 원칙.
원칙.
혈압은 어떻게 재죠? 정 선생님.
제가 3개월에 한 번씩 병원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병원 도착해서 한 10분 정도 안정을 취했다가
안정을
네,
예.
취하시고.
취하시고.
해서 말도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그냥 재라.
네.
안정을 취하고.
네.
뭐 그렇게 저는 그냥 알고 있어요.
네.
어유, 네.
그렇게 혈압을 재시는 게 틀린 건 아닌데,
네.
아.
그렇게 재시면은 이렇게 어머니들처럼 본인 혈압이 고혈압인지 모르시는 분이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아.
자, 제가 예를 들면은 병원 왔는데 혈압을 쟀어요.
네.
네.
막 뛰어왔어요.
네.
늦어가지고.
예.
마침 그날 너무 추웠어.
예.
추워가지고 몸도 막 굳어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또 애랑 싸웠어요.
네.
화가 난 상태에서 쟀는데 당연히 혈압이 올라가겠죠.
네.
그러면 놀란 다음에 아니야.
예.
이거는 내 혈압이 아니야. 한 다음에 다시 뒤를 뺀 다음에 20분 동안 가만히 있고 배운 대로 안정을 취하고 물 한 잔 마신 다음에 행복했던 기억을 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내가 그때 네, 처녀 시절 그때 행복했지, 그죠?
진짜 그래요, 맞아요.
네. 전혀 진짜.
하면서 혈압을 재죠.
네.
재면은 잘 나와요, 혈압이.
네.
이게 내 혈압이야 그러거든요.
네.
그런데요, 그거는 여러분 혈압이 아니에요.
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거꾸로 혈압의 원칙은 뭐냐면은 가장 안 좋을 때, 극도로 안 좋을 때 나의 혈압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재보셔야
네. 네.
아,
됩니다.
아.
맥시멈.
가장 안 좋을 때.
막 뛰어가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나요?
가장 하이 힘들고 짜증날 때 가장.
그렇습니다. 나의 한계 상황까지 간 다음에 그때 혈압을 재보시는 게 좋습니다.
와.
근데 흥분 상태에서 재라는 거는 어떤 상태에서 혈압을 재라는 거죠?
네. 과격한 운동, 그다음에 음주 후,
네.
음주 후?
예, 그다음에 카페인이 많은 음식, 커피 같은 거 많이 먹었을 때, 예.
아.
어느 정도 흥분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우리 홍덕기 씨하고 채연 씨가 부부라고 생각하시고 부부싸움을 한번 재연을 한번 해보시면은 예?
네. 물고 뜯어도 돼요?
야, 지금 몇 시냐?
아, 그럼요.
그래요?
야, 너 지금 몇 시냐고. 아니, 여자가.
아니, 여자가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
아, 어떻게 여자가 지금 새벽 2시에 들어와. 말이 돼.
그러는 자기는 맨날 늦게 들어오잖아.
어? 뭐 이놈 지집애야!
뭐라고! 지금이야, 나 흥분했어, 제발 빨리.
바로 저럴 때.
120이야.
그런데 쟀는데 150 이상 올라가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네.
아,
아.
네.
그래요.
반대로 위험군들은요, 평소에는 110, 120인데요.
네. 네.
그런 흥분 상태에서 재보면은 180, 190
어머.
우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아, 예, 예.
왜냐면요. 자, 여러분, 뇌졸중 발병하는 상황이요. 편안하고 행복하고 정말 기분 좋을 때 발병할까요?
아니요.
아, 아니요. 아, 그래서 드라마 회장님 되면
언제 발병할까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러는구나.
막 극한의 상황 왔을 때 혈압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최고 혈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방법은 바로 노래방입니다.
네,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죠. 악을 쓰면서 노래를 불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노래방 최고의 탬버린의 귀재 강수정 씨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절대 노는 게 아니라 정말 최고 혈압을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박준규 씨하고 채연 씨 한번 나와볼까요? 네, 두 분이 노래를 좀 선택을 좀 해주세요.
그래 볼까요?
좀 악을 쓰고 혈압이 많이 올라갈 만한 노래를 좀 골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는 무조건이 제일 좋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럴까요?
네.
아, 이거 어떡하지?
역시 홍록기 씨가 정해진 걸로 하겠습니다. 무조건이요.
아, 무조건 좋아요.
예.
예.
자, 템포 빠르게 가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싸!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라짜라짜라 짜짜짜. 이절지 힘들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난 잠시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당신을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세, 세, 세. 세야 돼요.
파이팅, 파이팅.
지금 빨리 세.
자, 혈압 재겠습니다.
세요.
혈압! 네.
앉아서.
네, 네, 네.
너무 지쳤어.
네.
이게 은근히.
지금 혈압을 재고 있는데요.
녹화 전 미리 확인해본 채연의 안정혈압 수치는 102에 60. 평소 카리스마로 똘똘 뭉친 박준규의 안정혈압 수치는 132에 85였다. 과연 신나게 노래를 부른 후 이들의 혈압 수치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수치가 중요해.
오, 됐어, 됐어.
채연 씨의 경우는요, 147에 93으로 나왔어요.
어우, 여기 아파.
와, 확 올라왔다.
오, 박준규 씨 혈압은 149에 104입니다. 오, 오, 확 올라갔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요?
오, 확 올라왔다. 예.
열정을 다해서 그런가?
일단은 네, 150 미만이라는 것은요,
네.
네.
아직까지는 이 위험군은 아니시다.
최고 혈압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도 150 미만이면은 그래도 안정권이라고 보는 거죠?
네, 150 중반까지 괜찮고요.
예.
대개 170, 180 이상 올라가신 분들이 계세요.
오.
그래서 노래방에서 술 드시고 노래 부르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시는 분들이 대부분 180까지 올라가신 분들이에요.
네네네.
예.
예.
네, 얼마 전에도 싱가포르에서요, 이 20대 여성 모델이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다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야, 뭐 물어보지 않아도 대답을 하네.
사인이 뇌출혈로 나타났습니다. 2009년도에 또 국내에서도 이 노래방에서 40대 남성이 사망했었는데 그때 사인은
네.
조심해야겠다.
심장마비라고 합니다.
예.
아이고야.